상처만 줬네요.
안녕하세요. 이백이십오 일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
헤어지잔 말은 꺼낸 적 없었지만 변해간 마음까지도 감싸주던 한 사람, 나는 그대를 알고 사랑을 알고 이별을 알았죠.
아, 오늘은 좀 늦은 시간에 운동하게 돼버렸네요. 아, 아침에 선, 아침에 성경 공부, 성경 암송해 오러 교회 가고, 교회 갔다가 시내 나왔는데,
다시 웃게 해줄 사람도 그대뿐이에요.
아휴, 내가 살면서 지질이 팔자 복도 없는 것 같아요.
그대 사랑이 깊어 마음이 아파.
<laughs> 아휴, 제가 살아서 살면서 지질이 복, 복도 없는 싸나운 팔자 같아요. 네. 내 인생에서 지은 죄가 많나 봅니다. <laughs> 인생이라는 게. 오늘 엄마 때문에 또 싸웠거든요. 내가 엄마, 아, 엄마랑 또 한바탕 싸웠어요. 그래가지고, 아, 나도 죽겠는데, 나도 죽겠는데, 아니, 이번에 뭐 좀 운동하면서 녹화하려고 했더만은 운동할 샘만 나가지고 많이 지나가서 녹, 녹음될까 싶어갖고, 아, 겨우 한 바퀴도 녹, 녹화도 못하고 겨우 한 바퀴 돌았네요. 그래서 지금 사람이 잠깐 자 없어질 때, 이 날씨도 춥고 바람도 겁나 센데 뭐 운동하러 온 사람이 있네요. 운동한 사람이 나 말고도 더 있네요. 제가 엄마랑 싸운 이유가, 아, 내가 뭐 어디 가서 돈 벌 수 있는 몸도 아니고, 그렇다고 내가 어디 가서 돈, 돈 벌어서 사회생활 할 수 있는 얼굴이 반반하게 이쁘게 생기는 것도 아니고, 생긴 게 이래갖고 벌고 싶어도 내가 벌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, 없다 보니까, 그래서 나도 수입이 없어서 참고 있는데, 나도 쓰고 싶어도 수입이 없어서 있는 대로 살, 없으면 없는 대로 살라고 참고 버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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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데, 근데 엄마는 그 돈 개념이 없다 보니까 사람 속도 모르고, 어? 매번 돈 달란 거예요. 무슨 뭐 내가 막 돈이 막 수십억이나 갖고 있는 것 맹기로 돈을 달라고 하니 어찌 되겠습니까? 어? 나도 아빠 간병, 아빠 아팠을 때 아빠한테 제대로 많이 못 해준 게 너무, 살아계실 때 많이 못 해준 게 너무 후회가 돼가지고 최대한 엄마한테.